안녕하십니까. 건강체조교실 강사 정희정입니다. 오늘은 호국보훈의 달을 맞이하여 특집 방송으로 자, 국가유공자 나형윤님과 우리 보훈재활체육센터의 김태영 선생님하고 함께 이 좋은 야외에서 건강체조교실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앉아주시고요. 자, 오늘은 특별히 몸이 불편하거나 상체와 상지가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동작을 준비했습니다. 자, 같이 한번 잘 따라해 보시고요. 쑥스럽지만 저와 함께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laughs> 자, 노래는 시계바늘, 신유가 부른 시계바늘로 할 거고요. 동작은 자, 목 운동부터 해볼게요. 목 운동, 어깨, 상체 돌리기, 자, 하체 운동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동작은 목 운동. 자, 오른쪽으로 한번 오른쪽 움직여 볼까요? 하나, 둘, 정면 보시고요. 자, 왼쪽. 그렇죠. 한 번 더요. 오른쪽 살짝 늘려주시고, 정면 한 번 더 왼쪽. 어우, 잘하시는데요. 자, 목 돌리기 오른쪽 한번, 왼쪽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반대쪽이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목 시원하시죠? 자, 두 번째 어깨 운동. 가볍게 어깨를 쭉 올려보실까요? 올렸다가 가볍게 내리고 승모근과 어깨 부드럽게 풀어주기. 한 번 더 쭉 올려주시고 내려주시고. 자, 한 번 더 쭉. 호흡 마셨다가 내쉬면서 후. 아, 그렇죠. 마지막 네 번. 어우, 잘하시는데요? 그렇죠. 내리시고. <laughs> 자, 세 번째는 어깨를 편안하게 뒤로 두 번, 안으로 두 번 돌려볼게요. 시작. 어깨 뒤로 하나, 둘, 셋. 어깨 부드럽게 풀어주기. 자, 이번에는 뒤에서 앞으로도 한번 돌려주세요. 자, 잘 되시죠? 자, 부드럽게 돌려주시고. 자, 세 번째 동작, 네 번째 동작은요. 가볍게 팔을 쭉 뻗은 상태에서 몸하고 팔 같이 크게 오른쪽으로 크게 돌려볼까? 하나, 둘, 셋, 넷. 자, 두 번. 한 번 더. 오른쪽. 어우, 너무 잘하시는데? 자, 왼쪽. <laughs> 자, 왼쪽으로도 돌려주시고, 부드럽게 팔과 몸통을 부드럽게 오른쪽 네 번, 왼쪽 네 번 돌렸습니다. 잘하셨고요. 다음 동작은 가볍게 의자 꼭 잡으시고, 자, 무릎 들기 오른발 들어보시고요. 다시 왼쪽 다리도 쭉. 그렇죠. 한 번 더. 오른쪽. 자, 한 번 더. 이번엔 펴서 쭉 올려볼까요? 자, 내리고 왼발도 복부 힘 주시고. 어우, 잘하시는데요. 셋. 자, 마지막 넷. 자, 마지막 동작은 그대로 천천히 고개 머리 숙이고 허리 숙여서 발목 잡고 허리 이완시켜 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천천히 올라오시고요. 자, 어떠세요?
네.
동작 어떠세요? 어려우세요?
아니요, 괜찮은.
잘하실 거. 괜찮죠, 선생님?
시원합니다.
네, 그렇죠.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음악에 맞춰서 신나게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음악은 신유의 시계 바늘입니다.
자, 가볍게 걷기부터 하겠습니다. 준비 동작 하나, 둘, 하나, 둘. 걷고 하나, 둘, 하나, 둘. 자, 잘 신나게 걸어주시고요. 1번은 목 운동. <laughs> 자, 목 운동 가겠습니다. 오른쪽. 자, 왼쪽.
별거 있더냐
한 번 더. 자, 왼쪽. 목 돌리기 오른쪽부터 돌리시고.
요강 먹고 살면 되는 거지.
자, 왼쪽으로 돌리시고. 자, 어깨 으쓱으쓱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한 잔에 시름을 털고 너털 웃음 한번 웃어보자 세상아.
자, 어깨 돌리기 뒤로 두 번. 자, 안으로 두 번. 자, 팔 쭉 뻗어서 돌려보세요. 오른쪽 네 번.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laughs> 어휴, 아우, 좋다. 왼쪽으로. 잘하신데요. 그쵸? 나형윤님. 돌리고. 자, 무릎 들기 갑니다.
미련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오른발, 왼발, 오른발. 자, 이번에는 다리 펴서 쭉. 그렇죠. 왼발, 오른발. 자, 허리 숙여서 천천히 내려가 볼까요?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자, 올라오시고 가볍게 걷기. 하나, 둘, 하나, 둘. 힘차게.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laughs> 잘 되시나요? 네. 하나, 둘, 하나, 둘. 자, 1번 동작 목 운동입니다. 준비하시고 오른쪽, 왼쪽, 오른쪽.
여자가 좋아,
자, 목 돌리기.
술이 좋아, 친구가 좋아,
하나, 둘, 셋, 넷. 자, 왼쪽에서 돌리시고. 자, 어깨 으쓱으쓱 합니다. 으쓱. 내리고, 둘.
시간 사랑은 없어.
내리고, 셋. 내리고. 자, 어깨 돌리기 뒤로 두 번.
너도 한번 해보고 나도 한번 해본다.
안으로 두 번. 자, 그대로 팔 뻗어서 오른쪽, 어깨, 오른쪽 네 번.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자, 왼쪽으로. 자, 잘하고 계십니다. 자, 오른 무릎 들기 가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미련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다리 펴서 쭉. 자, 왼발. 다시 한번. 자, 내려가 볼까요? 쭉 천천히 허리 숙여서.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자, 올라오셨다가 한 번 더 내려갈게요. 호흡 마시고 내쉬고 후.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자, 잘하셨습니다. 자, 한 번 더 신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 나오면 가볍게 걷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더 신나게. 두 번째는 하나, 둘, 하나, 둘.
자, 1번 동작은 목 운동이에요. 준비하시고 오른쪽, 자, 왼쪽. 자, 한 번 더. 자, 목 돌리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왼쪽에서. 자, 어깨 으쓱으쓱 가요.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착자 잘 맞죠, 우리? 자, 어깨 돌리기 뒤로 두 번. 자, 안으로도 두 번. 자, 돌려보세요. 오른쪽 네 번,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자, 무릎 들기 셋, 넷. 오른발. 둘, 셋. 자, 다리 펴서 하나, 둘, 쭉쭉. 그렇죠. 자, 허리 숙여서 내려가 볼까요?
세상살이 뭐 다 그런
자, 올라오시고 가볍게 걷기. 하나, 둘, 하나, 둘. 잘 되시나요? 잘 되시죠? 네. 네. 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목 운동 갑니다. 오른쪽, 왼쪽, 한 번 더. 목 돌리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자, 어깨 으쓱으쓱 갑니다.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자, 어깨 돌리기. 두 번 뒤로, 안으로. 자, 돌리고 오른쪽 네 번. 둘, 셋, 넷. 반대로. 둘, 셋. 자, 무릎 들기 가요. 오른발. 그렇죠. 둘, 셋, 넷. 다리 펴서 하나, 둘, 셋. 자, 허리 숙여서 갑니다.
세상살이 뭐 다 그런
자, 한 번 더 내려갈게요. 호흡 내쉬면서 후.
세상살이 뭐 다 그런
자, 올라오시고. 자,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그럼 오늘 마지막으로 건강체조교실 정희정 강사님과 함께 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마지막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그 촬영을 하기 전에 너무 쑥스럽고 창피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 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선생님께서 좀 재미있고 쉽게 가르쳐 주셔서 어렵지 않게 즐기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보훈재활체육센터 유튜브가 있다는 걸 처음 접하게 됐거든요. 꼭 구독하고 시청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도 그 화요일 날 체조 교실을 한다고 하니 많이 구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